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되면은 내가 힐러 해주고. 근데 팀보가,
아, 나, 저 딜러 양보해 주시면 안 돼요, 한 명만?
팀보 와요.
나만 골드네. <laughs>
너 나가, 너, 너 전, 전팝 나가.
네?
아, 예, 예, 조선이요, 조선이.
응? 뭐?
우리 팀톡 다시 만들어놨어.
오케이.
우리 이거 영상 찍을게요.
어서 오라고.
우리 방 만들었어. 겐지 빼가지고.
오케이.
네. 왜요? 아, 진짜요?
작업 걸지마, 이 녀석아.
<laughs>
아니, 홍보를 해야지.
근데 왜 하필 여자, 여자분한테 그러냐고.
마이크 쓰시잖아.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의미 부여를 해, 조선아.
뭐, 그건 인정해줄게. 자, 여러분 해봅시다. 자, 다 같이.
맥크리 안 되면 빼요.
요, 목소리 좋네.
나타나면 놔주세요, 우리.
아, 너 나 싫어요?
죽지마. 내려갈 타이밍을 못 잡으셨네, 디바님.
일단 뛰었어요? 일단 뛰었나?
뒤쪽에서 온다, 뒤쪽에서 온다.
뒤, 뒤, 쫄져요.
솔저, 솔저 잡아요, 이거.
나이스.
솔저 짤.
라인하르트랑 저가 일 대일 붙고 있습니다, 지금. 라인하르트가 시-, 넘어가나? 안 가네. 아깝다.
내려와요, 다.
야, 너무 우리 올라갈까, 그냥?
아니요, 여기서 막는 게 나아요, 뒤 없어요,
오, 야, 야구 될 뻔했네.
이쪽으로 와요. 화물 쪽으로 붙어요. 지금 라인 있어요.
오, 예. 일로와.
윈스턴 있어요.
내가 힐해줄게.
뒤로 돌아요.
잡아, 잡아, 잡아. 이거 잡아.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음.
라인 컷. 아, 살렸네, 이걸. 도망쳐야겠다. 나도 힐해줄게. 라인 넘어가요.
라인 왔어요, 라인.
메르시 궁 썼다.
네, 궁 빠지면서 궁 쓸게요.
나 살려봐, 나 살려. 나 살려줘.
어,
저 살려주세요.
잠시만요.
메르시님. 오야, 나도 잘못하면 죽겠네. 오, 안 죽었네. 이건 의외다.
러프 조심, 러프 조심. 화물 붙어요.
야, 이거 우리 팀 정크랫 제대로 잘하네.
상대가 못하는데?
그런 걸 수도 있겠다. <laughs>
그래서 저희가 포커싱 잘 되고 있는 거예요. 리퍼 조심.
메르시 짤.
리퍼님 뭐, 아, 네.
디바 이 층.
나이스.
맥크리 힐.
자리야 레이저. 너무나 센데?
맥크리, 아, 어딨어. 왜 저기 있어.
목, 목표 뒤에, 목표 뒤쪽.
아, 못 피를,
누나, 아.
있어요?
오야, 나도 잘못하면, 아이고, 죽네. 아, 디바한테 죽었구나.
이 층 디바.
누나, 나 따라와.
얘들아, 가자, 가자, 가자.
어, 어, 님, 아까 살리러 가려고 하다가.
리퍼 옆에, 리퍼 옆에.
너프 조심, 너프 조심.
너, 너프 볼 게 없는데, 근데? 여러분, 거점을. 아, 화물, 화물.
<laughs> 아니, 피 줄자 너무 많아요.
말꼬였다.
맥크리 힐 좀, 맥크리 힐 좀.
음, 내가 몸빵 해버렸네, 이걸.
보고 있어요. 나이스.
아나다이. 오메, 야, 자리야까지 부활시켰나? 헤드 터짐.
메르시부터, 메르시. 메르시 날고 있어요, 지금.
음, 나도 잡고 싶다, 근데.
리퍼 공격보다 리퍼 공격.
주먹
솔저, 솔저, 오케이, 컷. 맥크린 일로요.
리퍼 조심해.
이게 피가 빨리 안 차요, 지금. 디바. 일로와요, 일로와요, 원생님. 어, 일단, 일단, 일단. 오케이, 나이스.
오예.
야, 이 영상 올릴만 하겠다, 이건.
그러게 말입니다.
점수 영 대 영.